오늘 정말 의미 있는 봉사를 합니다. 남북하나재단과 지성호 의원실이 함께 봉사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200명도 넘는 이제 봉사자들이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 의미는 더 말씀드리지 않아도 아실 거라고 믿습니다. 정말 자유 대한민국의 오늘이 어디로부터 왔는지, 또 얼마나 많은 분들이 희생으로 오늘의 행복을 누리고 있는지, 그것에 대해서는 우리 자유를 찾아온 탈북민들도 알아야 된다고 생각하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이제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뜻깊은 시간을 가지고 정말 통일이 되는 그날까지 이 봉사는 이제 멈추지 않고 계속돼야 된다고 생각하고, 정말 북한 주민들도 자유민주주의를 누리는 그날을 속히 만들어서 정말 배고픈 사람도 없고 슬픈 사람도 없고 인권 유린당하는 사람도 없고 정치범 수용소에 가는 사람도 없는 그 세상이 하루빨리 왔으면 좋겠고, 정말 그렇게 만들어가는 일에 있어서도 탈북민들이 앞장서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많은 분들이 오늘 또 헌신해 주시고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남북하나재단 착한 봉사단 구성원 여러분들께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뜻깊은 시간을 가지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봉사활동을 어떻게 시작을 했나요?
사실은 제가 국회에 들어오기 전부터 순국 선열들 호국영령에 대한 감사함으로 시민사회 활동을 쭉 해왔었습니다. 국회의원이 된 이후로는 더 많은 분들이 참여할 수 있게 되었고, 정말 이제 몇백 명, 500명, 400명 이제 참석하고 함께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처음은 아니고요. 의정활동을 시작하면서 첫 해부터 시작된 의미 있는 그 시간이고요. 계속 쭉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기 와보니까 좀 감동이 좀 남달랐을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참석을 해가지고 특히 탈북민들이 대부분인데 이분들이 정말로 진심 어리게 여기 참석을 했다고 생각을 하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마음이 없으면 올 수가 없습니다. 지금 전라남도 여수에서도 이제 오셨고, 충북, 부산, 전역에서 이제 오셨습니다. 심지어는 어제부터 이제 서울에 오셔서 하루를 숙식하고 지금 이 봉사활동에 참여할 만큼이나 봉사의 열기가 이제 뜨겁고 그 감사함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북한의 노동신문 일면에 나야 될 일이 아닌가 생각하고 있고요. 이제 북한에서 주체사상을 배우고 남한이 이제 살기 어려운 정말 나쁜 곳이라고 배웠던 이제 그 탈북민들이 우리 사회를 위해서 헌신하는 이 모습은 북한 주민들에게도 알려줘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